어, 여러분들은 어, 사람들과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키십니까? 잘 지키시죠? 한 명도 안 지키시는 것 같은데. 잘 지키시죠? 네. 어, 저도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어, 사람이라는 약속을 했지만 약속을 백 퍼센트 지킬 수 없는 존재 아닙니까? 부득불 생기기도 하고 또 때로는 까먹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예전에 약속을 만나기로 누가 약속을 하면 주로 어디서 만났습니까? 제가 다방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다방에서 만났고 저희들은 빵집에서 만났죠. 그 이유는 뭐냐면 시간을 정확하게 못 지키니까 또 연락을 해야 될 그런 시기 때문에 꼭 이렇게 어떤 특정한 장소에 들어가서 못 가면 전화한다, 늦는다 이렇게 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런 연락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길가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핸드폰이 있으니까 지금 어디야? 뒤돌아봐. 여기 저기 오 분 뒤에 일 분 뒤에 딱 정확하게. 요즘에는 오 분도 필요 없습니다. 일 분 전까지만 가면 훌륭한 사람으로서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약속을 지키면서 살아가는데요. 어, 약속 안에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약속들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그 약속들로 하여금 우리를 좋은 길로, 편안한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은 첫 번째 무엇을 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기록에는 하나님께서 약속이 나타나지 않지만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했던 것은 바로 구원에 대한 약속입니다. 구원에 대한 약속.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 약속은 참으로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받기는 받았지만 과연 일어날까? 의심 반, 믿음 반, 또 절망의 순간에서 그들이 그렇게 자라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원을 받고 또한 약속의 이름을 받았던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이죠. 그들의 그런 놀라운 역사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구원을 받았는데 이 구원은 어디에서부터 구원이냐면요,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 애굽이라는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애굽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민족을 자유로부터 억압하는 그러한 곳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구원은 애굽에서부터 억압을 받고 있는 곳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어, 말씀이죠. 그래서 그들의 그런 구원의 노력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나 감사했고 그들을 택하시기에, 그들을 부르셨기에 그들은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받으신 후에 또한 오늘 본문에 있는 약속을 받습니다. 어떠한 약속을 받습니까? 바로 가나안 땅을 약속받습니다. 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약속은 그들이 이제 자유된 몸에서 떠나서 어느 곳으로 가야 합니다. 정착을 이루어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을 지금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하여서 그들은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곳에 가나안 땅을 향하여 그들이 갔는데 그 하나님께서 그 주신 가나안 땅, 그 땅은 참으로 놀라운 땅이었는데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땅의 주인이 누구일까요? 그 땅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구원하신 하나님, 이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새로운 땅으로 옮기셨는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창조된 그곳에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신 것과 같은 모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구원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그 만드신 곳을 땅을 지어서 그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한 인도함 가운데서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구원자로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인도하신 주인으로 섬겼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처럼 하나님을 섬기되 바로 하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되 끝까지 변하지 않고 우리의 주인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냐고 묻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세상의 주인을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가나안 땅도 주셨고 우리의 자녀도 주었고 물질도 주었고 건강도 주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살아갈 때는 이것이 내 것인 양 살아간다는 것이죠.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아주 놀랍고 신비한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아이들에게 어떤 용돈을 주거나 물건을 사줍니다. 과자를 사줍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가 어, 재밌죠. 분명히 부모로부터 타인으로부터 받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누구의 것이라고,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분명히 우리 모든 인간은 누구로부터 모든 것을 받고 이만큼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스스로 내 것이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로 말씀하시죠. 포도원 농부를 만들고 그 농부 만든 곳에 포도원을 지으시고 그곳에 농부들에게 또한 청지기들을 맡겨서 맡기고 난 다음에 싹을 달라고 하니까 그 사람들이 자기 것이라고 우기는 것과 똑같이 우리네 인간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아, 참으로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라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너희들 것이 아니다. 바로 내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땅을 주시면서 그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죠. 그리고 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서 잘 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그러면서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너의 길이 형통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간혹 잘못 생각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강한 힘을 가지고 강한 권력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을 정복하라고 들리십니까?
저도 이 본문을 잘못 조금 쑥 지나가면서 읽으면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 사람들이 힘을 가져라, 능력을 가져라, 권력을 가져라, 그리고 그들을 물리쳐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다름이 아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야 될 것은 너무나 험난한 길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은요, 사실 좋은 땅이라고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고고학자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다, 물도 없죠, 기후도 좋지 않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다 제쳐하고 그곳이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포도나무 송이가 이따마나 굵고 풍요롭고 잘 사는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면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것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살아갈 때 가장 필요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땅도 필요하고 또한 집도 필요하고 옷도 필요하고 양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율법책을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말씀합니다. 이들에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극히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가서 가나안 땅에 가서 너희들의 힘을 가지고 가나안 백성을 쳐라, 물리쳐라, 그 말이 아닙니다. 뭔 말이냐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들을 유혹할 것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한마디로 하면 맘몬의 신, 풍요의 신이 너희들을 유혹할 것이다. 너희들에게 풍요로운 것들이 있는데 그 풍요로운 것을 선택할 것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것이냐, 그것이 너희들 앞에 존재할 것이다. 그럴 때 너희는 좌로나 우로나 맘몬이나 바알신이나 아세라신에 치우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바르게 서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서 대적들을 쳐야 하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대적들을 칠 것인데 그 대적들은 바로 오 절에 내 평생에 너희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이 대적자는 이제 더 이상 애굽의 대적자가 아닙니다.
애굽의 대적자, 애굽에서 자유를 억압하는 그런 대적자들이 아닙니다. 이 대적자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서 대적할 대적자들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힘으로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달콤한 풍요로, 물질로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애굽은 억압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힘들게 했고, 가나안의 풍요를 통해서 이들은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되 두려워하지 말라고 모세를 통해서 여호수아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진짜 두려워할 것은 이제 칼과 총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애굽의 군대가 아닌 것입니다. 병거가 아닌 것입니다. 바로 가나안 땅의 풍요가 그들을 유혹하고 있었기에 그들이 두려, 그들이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근심해야 할 것은 풍요에 빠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맘몬을 멀리해야 합니다. 이는 자유를 억압하는 애굽보다 더 무서운 것입니다. 몸이 힘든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마음을, 몸을 느슨하게 풀어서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그렇게 변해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풍요에 물들어서 그 풍요에 내 자신을 내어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를 바라는 길을 선택을 그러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풍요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율법 안에서 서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꾸려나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풍요로움을 거부하고 함께 나누며 베풀면서 모두 다 잘 사는 나라를 꿈꾼다는 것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계명을 제대로 지켰을까요? 그들은 스스로 지켰다라고 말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십계명조차도 제대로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만 짚어보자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리고 또한 안식일의 연장선상은 안식년과 희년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그렇게 열심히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죄인 취급함과 동시에 신앙 공동체에서 들어오는 것을, 신앙 공동체에 들어오기를 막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안식일에 대한 기준과 강요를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안식일을 지켜라. 넌 지키지 않으니까 우리 공동체에 들어올 수 없다. 선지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예수님을 죄인 취급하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강요했습니다. 그렇게 안식일을 강요한 그들이 과연 안식년과 희년은 지켰을까? 자, 안식일은 지켰다고 합시다. 십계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안식일은 지켰다고 합시다. 그러나 그들이 안식년과 희년은 지켰을까? 안식년은 육 년 동안 땅을 경작하고 일한 다음에 마지막 칠 년, 일 년 동안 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가능할까요? 가능하겠습니까? 저희 집 아버지는 성경대로 안 살았어요. 농사를 지었는데 열심히 칠 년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땅을 쉬지 않고 그저 거름만 주면서 계속해서 농사를 지셨어요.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성경대로 안 산 것이죠. 땅을 쉬기 위해서 그 땅으로 하여금 회복의 시간을 허락함과 동시에 인간에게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는 주셨습니다. 사람이 일 년 동안 땅을 경작하지 않고 그저 땅에서 나는 것만으로 살 수 있을까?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내일부터 가서 이제 일 년 동안 쉽시다. 곳간에 창고도 없이 그냥 쉽시다. 도저히 불가능한 거죠. 일하지 않는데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그런데 사실 땅에서 나는 것만으로 사람들은 먹고 살 수 있습니다. 단지 배부르게 먹을 수 없을 뿐입니다. 사람들은 원래 그렇게 살았습니다. 땅에서 나는 것을 채집하며 먹었지만 굶지 않을 정도로, 죽지 않을 정도로 먹고 살았습니다. 농사를 짓지 않아도 살 수 있었습니다. 안식년에도 농사를 지어야 하는 것은 바로 땅을 소유하는 사람들이 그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나라에서 이 안식년을 지킬 수 없었던 것은 땅의 구조가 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진 자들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없는 자들은 땅이 없었습니다. 땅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러하게 가진 자들은 없는, 경작하는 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그 땅을 일하도록 시켰던 것입니다.
이 세상의 땅은 사람들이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사람들이 먹을 만큼의 식량을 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람들이 농사법을 더 개발하여 많이 생산을 합니다. 그 생산의 혜택, 그런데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가진 자에게 돌아갑니다. 많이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모든 사람들이 다 먹는 것이 아니라 그것조차도 가진 자가 가지게 됩니다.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야 하건만 여전히 먹을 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들 때문에, 그 먹을 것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키기 위해서는 상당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으면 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약속의 땅, 하나님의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토지가 황무하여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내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응하였더라. 선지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왜 바벨론으로부터 포로로 잡혀갔느냐? 앗수르로부터 포로로 잡혀갔느냐? 너희가 이 땅을 쉬지 않게 하였기에 내가 너희들을 잡아가서 강제로 이 땅을 쉬게 하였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가진 자들이 그 땅을 그렇게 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렇게 하셨다라고 예레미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갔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저 가나안 땅에 있는 풍요의 신에 흔들려서 좌로 우로 요동쳤습니다. 때로는 바알 신에, 때로는 아세라의 목상을 섬기면서, 때로는 맘몬의 앞에서 풍요를 기다리며 풍요로운 삶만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만 하나님이 아닌 맘몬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쫓으시고 그 땅을 쉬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으로 인도하였지만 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쉬게 하시려 그들을 불러내고 쫓아낸 것입니다. 안식년을 지키지 않는데 희년은 더 말할 나위 없습니다. 희년은 무엇입니까? 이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나면 그날 그 해가 희년이 됩니다. 이 희년이라고 하는 것은 땅의 주인이 하나님께서 처음 지정해 준 그 땅의 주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이 땅 A라는 땅, 이만한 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부득불 땅을 다른 사람에게 넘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 칠에 사십구, 사십구 년이 지난 오십 년째 되면 그 땅이 내게 아니면 내 후손에게 돌아오는 법이었습니다. 그 법이 지켜졌을까요? 아니요. 희년도 안 지켜졌는데, 안식년도 안 지켜졌는데 희년은 지켜질 리 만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을 지키고 희년을 지키라고 했는데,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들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땅, 내게 그저 맡겨진 이 땅을 내 땅이라고 주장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있는 땅까지도 빼앗아 갔습니다. 분명 누군가로부터 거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손에 주어졌다고 해서 이것을 내 것이라고 움켜쥐고 있는 삶, 그러한 삶을 그들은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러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강하고 담대하게 하게 말씀을 붙잡으라고 말씀하셨건만 말씀 대신 땅과 풍요를 붙잡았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안식일은 그나마 형식적으로 지켜졌건만 안식년과 희년은 지켰다는 기록은 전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땅을 더 가지려고 경계석을 옮겨가면서 자신의 땅을 넓혀갔습니다. 때로는 좋은 포도나무를 얻기 위해서 사람을 중상모략해서 사람을 죽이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더 가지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인 그 법을 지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 가운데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 가운데 없었습니다. 필요한 말씀만 외우고 그렇게 외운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정의와 평화, 사랑을 실천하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행복을 노래하며 모두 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그곳은 더 이상 약속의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 역시 인간의 탐욕으로 물든 세속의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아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약속의 땅에 약속의 동산에 세우셔서 그들에게 평화를 주셨고 그들에게서 행복을 누리기를 원하였건만 욕심 때문에 그들은 그 땅에서 버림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이 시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는지 뒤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으며 지금도 이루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그 나라를 만들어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사람이 주인처럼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야 하는데 내가 주인이, 인간이 주인이 되어서 살고는 있지 않는지, 하나님께서 잠시 우리에게 맡겨주셨건만 내 것이라고 주장하며 나누기를 거부하며 우리는 살아갑니다. 서로를 섬기기보다는 높아지려고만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세속적인 생각과 다릅니다. 인간은 할 수 없으나 우리 주님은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탐욕에 물든 이 세상에 십자가를 짐으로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섬기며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그리고 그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너희가 이렇게 질 때, 나를 따라올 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 약속을 받으며 그 약속을 지키며 지키려고 살아갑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으라. 그리하면 형통하겠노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선교 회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지런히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열심을 다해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맡겨진 것이 내 것이라고, 나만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비춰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기에 나는 이 일을 최선을 다해서 일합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형통의 길로, 동행함의 길로 열어주십시오. 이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